다 더하라고 했어요. 여기서 온표 패인 부분을 간척사업을 해볼 거예요. 연결해 주시고요. 또 위에도 연결해 줍니다. 리본 모양처럼 생긴 그림이 나오는데 어떤 그림이든지 간에 이런 리본 모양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마주보는 각이 늘 똑같기 때문에 A, B, C, D라고 잡아주면은 이 A랑 B랑 더한 거랑 C랑 D랑 더한 것이 똑같습니다. 마주보는 각이 같기 때문에 나머지 두 개의 합이 같을 거 아니야? 그 원리를 이용할 거거든. 이 중에 H 아래에 있는 부분하고 I 아래에 있는 부분하고 뭐 똑같진 않아요. 그래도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다는 거죠. 얘네는 없어지는 겁니다. 없어지고 이쪽으로 옮겨져요. 그럼 결국은 다 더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일단 육각형의 합이 나오게 되고, 그럼 육각형의 합이니까 백팔십 곱하기 육 마이너스 이 하나 또 있겠죠. 거기다 남은 부분 G 남고 H 윗부분 남고 또 I 윗부분 남아요. 거기가 또 백팔십 도 삼각형이 되겠죠. 이 두 개를 더해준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먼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더한 거 백팔십 곱하기 뭐라고? 육 마이너스 이 이거 하나 하고, 그리고 남은 부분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남는 부분 있어요. 왜요? 여기 있는 부분이 밑으로 오고 밑으로 왔다는 거죠. 물론 똑같다는 건 아닙니다. 이 각이 이 각이랑 똑같고 이 각이 이 각이랑 똑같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합이 똑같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냥 각을 똑같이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H 아래 부분이 일로 오고 G, I 아래 부분이 일로 왔다 생각하면 되니까 밑에 거는 그냥 사라져서 없어지는 거고, 나머지 위에 세 개를 더하면은 백팔십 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칠백이십에다가 백팔십 더하는 거니까 구백 도 되겠습니다.